꿈파는 뭐냐? 한마디로 정의해 드릴게요. 주문서다. 주문서다. 반갑습니다. 다 잘 지내셨나요? 메리 크리스마스 보내셨어요? 아, 부럽습니다. 저는 크리스마스가 좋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탈을 쓰고 돌아다녀야 되기 때문에 <laughs> 좋지 않습니다. 저희 목사님이 제가 탈 쓰는 걸 그렇게 좋아하세요. 그래가지고 제가 60군데를 이렇게 탈 쓰고 이렇게 돌아다녀요. 이렇게 탈 쓰고 대가리 크죠? 예. 제가 이런 얘기 했거든요. 탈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비슷한데 크기가. 그랬더니 탈 써야 된다, 무섭게 생겼다. 그래가지고 핑크색으로 오히려 저를 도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크리스마스가 매년 올 때마다 다른 사람들 이렇게 희망차게 받아들이잖아요. 저는 운동화를 줍니다. <laughs> 돌아다녀야 되기 때문에 운동화를 준비하고, 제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했을까요? 세상을 바꾸는 15분, 저는 그냥 엔젝타만 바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엔젝타 우리 사업자분들이 제가 15분 안에 뭘 바꿀 수 있을까? 아니면 15분 안에 내 인생이 얼마나 바뀔 수 있을까? 여러 가지 고민을 하다가 몇 군데에 가서는 이 강의를 했었어요. 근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구나. 아, 이거를 왜 모르고 있지? 라는 생각도 했었어요. 네, 그래서 처음 알려드릴게요. 엔젝타에서 딱 오자마자 처음에 뭐 시키나요? 우리 안동기 사장님. 네? 아, 네. 우리 뭐 시키나요? 엔젝타. 네트워크에서 처음 오면 뭐 시키나요? Why. 왜? 이걸 왜 하는지 시키죠. 그랬더니 대부분 Why 엔젝타 하라 그러면 뭐예요? 제가 왜 이걸 시작했냐면요. 엔젝타 보상 플랜이 22.2%라서요. Why는 왜 하는 걸까요? Why는 왜 모든 네트워크 회사가 갔다 하면 Why만 시켜? 그래서 그 여기저기 떠돌이 네트워커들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Why만 60군데에서 있어. 안타깝죠. 그래서 자기가 진짜 네트워크를 왜 해야 되는지 모르는 사람들도 있어요. Why는 왜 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Why는 도대체 뭐길래 그렇게 중요하게 발표까지 시킬까요? Why는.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할 때 그냥 하는 거와 똑같아요. 제품도 그냥 먹는 거와 모든 일에 다 일맥상통합니다. 왜 그냥 하는 거와 이유를 알고 나서 먹는 거와 이유를 알고 나서 하는 거는 틀려요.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확한 이유를 알고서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훨씬 더 시너지가 커져요. Why는 왜 하는 건지 아세요?
그걸 팔아 먹으라고 하는 겁니다. 이해가 되세요? 우리는 제품을 파는 사람이 아니고, 그죠? 보상 플랜을 파는 사람이 아니에요. 내 why를 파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1분 why, 3분 why, 5분 why는 해놔라. 모든 네트워크 회사에 가면 1분 why, 3분 why, 5분 why 정도 완성시켜놔라 이런 얘기를 해요. 그 why는 뭐냐면요. 내가 이 일을 진짜로 왜 하는지 그런 것도 물론 되게 중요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그 why를 사고 싶게 얘기했냐 이거예요. 내 why를 듣고 궁금증이 느껴졌냐, 내 why를 듣고 희망이 느껴졌냐가 중요하지 이 엔젝타를 왜 했는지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why는 내가 상대방한테 팔 수 있는 나만의 스토리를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아, 나는 원래 이런 이런 사람이었는데 이렇게 엔젝타를 시작하게 됐다. 나도 처음엔 부정적이었는데 이러면서 해야지 그 사람이 나도 지금 부정적인데 얘도 부정적이었구나. 공감대를 끌어낸다든가 호기심을 끌어내야지 그게 why입니다. 근데 엔젝타를 만나가지고 저는 5kg가 빠졌고 러셀 에드워드 홀 회장님이 이러면은 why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why는 궁금증 또는 호감 또는 공감을 이끌어내지 않으면 why가 될 수 없다. 이해가 되셔요? 그래서 why는 그렇게 해서 해야지 why가 되는 겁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왜 이렇게 써놨냐면, 왜 질문을 왜 왜 왜 왜 왜 왜 이렇게 해놨냐면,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강의 한 곳은 아실 거예요. 드림보드에 대해서 왜 작성하는지를 몰라요. 나 깜짝 놀랐습니다. 드림보드를 왜 작성하는 걸까요? 꿈판을 왜 만드는 걸까요? 꿈판은 제가 오늘로서 전국에 못 보신 분들 파트너들한테 꼭 얘기해 주세요. 꿈판은 뭐냐? 한마디로 정의해 드릴게요. 주문서다. 주문서다. 이 왜를 알아야 돼요. 꿈판을 만들고 드림보드를 만드는 이유는요. 드림보드는 장바구니고요. 그거를 완성시키면 주문서입니다. 주문서. 여러분들 인터넷 쇼핑몰 해보셨죠? 홈쇼핑 해보셨죠? 장바구니에 담고 결제 클릭합니까? 결제 클릭해요. 사고 싶지도 않은 물건 담아요? 아니면 내가 갖고 싶지 않은 물건 담아요? 필요 없는 물건 담습니까? 그죠? 필요한 거 담고 결제 클릭합니다. 꿈판을 드림보드를 만들고 사진을 붙이고 거는 순간 주문 완료입니다.
주문 완료. 자, 주문 완료되면 집에 와요, 안 와요? 오죠. 그 마인드로 꿈판을, 드림보드를 만드셔야 돼요. 이해가 되세요? 그 마인드로 만드세요. 꿈판을. 지금 다시 만들어야 되는 분들 몇 분 계시죠? 네. 아, 그냥 만들라 그래서 만들었는데. 아, 내가 갖고 싶은 거 그냥 쭉 붙였는데 쓸데없는 거. 그죠? <laughs> 그죠? 그러면 지금 다시 내가 장바구니에 담는다는 생각으로 붙이라는 거예요. 장바구니에 담는다. 내가 진짜 갖고 싶은 게 그려지겠죠. 진짜 하고 싶은 일이 새겨지겠죠. 그러면 그게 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만 하지 않으면 그 장바구니의 택배는 무조건 와요. 첫 번째, 이사 가지 말자. 이사. 이사 가면 와요, 못 와요? 택배기사 찾을 수 있어, 없어? 못 찾죠? 택배기사 찾을 수 있습니까? 이사 갔는데? 연락도 없이? 그래서 이사 가지 말랬더니 집을 이사 가지 않고 아직도 궁상맞게 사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요. 집 이사 가지 말라는 소리가 아니고요. 엔젝타 이전하지 말라고요. 주문 어디다 했어요? 엔젝타에 했어요. 근데 아무로 가는 길에 가서 나 거기서 주문한 거 일로 갖고 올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죄송합니다. 없어요. 그래서 이사 가지 마라. 첫 번째 조건. 두 번째 조건, 주문 취소하지 마세요. 컴플레인 거시는 분들이 있어. 이건 뭐냐? 내가 이런 게 있어요. 에휴, 되겠어? 이게 주문 취소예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유, 되겠어? 나 벤츠 갖고 싶어. 에휴, 내 팔자에 벤츠가 되겠어? 이거 주문 취소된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주문 취소하지 않으면 택배기사는 옵니다. 단, 이 엔젝타 코리아뿐만이 아니고 아마 이 네트워크는 900만 명의 회원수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 중에 그냥 우리는 상식적으로 10%, 90만 명이 드림보드를 만들었을 거예요. 주문서를. 택배기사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 90만 명을 순차적으로 배송하려면 시간이 좀 걸릴 뿐이에요. 자, 택배는 언제까지 하면 온다고요? 올 때까지 기다리면 옵니다. <laughs> 집에. 와요. 택배기사 안 오는 거 봤어요, 집에? 혹시 예전처럼 아, 저거 시켜서 집에 안 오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하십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마인드로 기다리셔야 돼요. 무조건 온다는 상상하죠. 특히 여자분들 진짜 갖고 싶은 거 장바구니에 딱 담았어. 뭐 이렇게 담았어. 진짜 이쁜 백이라든지 이런 걸 담았어. 집에 올 거야. 이순신 스폰서님이 그러시더라고. 샤넬백을 딱 담았는데 6개월이 걸리는데도 6개월이 걸려서 받으셨죠? 맞나요?
7개월 기다렸죠? 근데 이거 사기당한 거 아니야? 아, 이거 오는 거 맞아? 이렇게 안 기다렸어요. 아, 이게 언제 올까? 아, 이게 언제 올까? 맞죠? 맞죠? 아, 이거 언제 오지? 아, 이거 언제 오지? 이래야 온다니까요. 저는 솔직히 속으로 인터넷 쇼핑몰 사기당한 것 같은데 속으로 겉으로는 표시 안 했어요. 아이고, 또 뜯어먹기 좋은 누나 또 당했구만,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저번에 한번 당하셨어요. 그래서 <laughs> 그랬는데 오더라고요. 근데 되게 특이하게 본인은 하나도 안 불안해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드림보드를 작성했어요. 주문서를 클릭했고요. 결제 완료까지 했습니다. 의심 없이 기다리세요. 의심 없이 클릭했어. 제가 진짜 깜짝 놀란 게요. 이 주문서의 위력이 믿는 사람은 더 세져요. 그리고 약간 더 빨리 옵니다. 제대로 믿는 사람들은. 그래서 얼마나 속이 답답하면은 실제 사례자들이 쉽게 얘기해서 다큐멘터리까지 제작하고 책까지 제작한 게 더 시크릿이잖아요. 얼마나 답답하면, 야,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안 믿냐? 이래서 작성한 게 더 시크릿이에요. 이걸 보고도 못 믿는 사람들이 많다. 세상은 간단하다. 진리는 간단하다. 내가 하고 원하고 갈망하고 진심으로 그것을 원하면 온다, 안 온다? 온다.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주문 취소를 많이 해요. 그래 놓고 난 역시 안 돼. 그래서 내 입에서 어떤 일을 하든 아우 되겠어? 이 말 지워버려야 돼요. 이게 주문 취소거든요. 여러분들 몰랐죠? 이게 주문 취소인지? 주문 취소를 자꾸 하니까 택배기사들도 짜증나요, 안 나요? 자, 블랙 컨슈머에 자꾸 올라가면 택배기사가 주문이 들어와도 배달해줄까요, 안 해줄까요? 안 해줘요. 그러니까 자꾸 나쁜 행동을 반복하시면 안 됩니다. 주문 취소가 계속되는 순간 택배기사는 얘 또 주문 취소할 거니까 좀 늦게 출발하자, 이렇게 된다고요. 알겠죠? 그래서 주문 취소하지 마시고 꿈판을 작성하시고 하십시오. 저는 이게 굉장히 무섭고, 아, 이게 장바구니고 이게 주문서라는 거를 알았기 때문에 처음에 엔젝타에 와서 만든 걸 집에 걸어놓고 주문 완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절대 믿었어요. 여러분들한테 소름 끼친 얘기를 해드릴게요. 우리가 이제 집을 이제 제가 한 6개월마다 드림보드를 만들었기 때문에 6개월이 지나면 드림보드는 제 박스 안에 들어갑니다. 그냥 박스 안에 이렇게 쌓여요. 근데 이제 저희 집이 드디어 빚을 다 갚고 아파트로, 저는 제 집부터 안 샀어요. 전세로 먼저 갔어요. 전세. 반전세로 딱 들어갔어요. 아파트에. 근데 제 아내가 하는 말이 아, 근데 왜 마음에 드는 데가 2층이냐? 이러는 거예요.
왜 하필이면 마음에 드는 데가 아파트인데 2층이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도 그러게. 근데 구조가 이거밖에 마음에 드는 데가 없어. 다른 데는 빈 데가 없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2층으로 가야 될 것 같아. 그래. 야, 어차피 뭐 안에서 살지 밖에서 사냐. 그러니까 2층이든 3층이든 옆 10층이든 상관없다. 이렇게 했어요. 갔어요. 이제 이삿짐을 정리할 거 아닙니까? 거기에 드림보드에 제가 정확하게 주문해놨더라고요. 2층. 깜짝 놀랐습니다. 왜 2층이라고 해놨는지 아세요? 애들이 하도 뛰니까. 애들이 하도 뛰니까 2층이면 괜찮겠다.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야, 미안해. 내가 주문을 이따구로 해놨어. 미안해. 이랬어요. 자, 빚을 다 갚고요. 저는 여기 친구가 BMW에서 일을 해요. 그래서 <laughs> 친구 차도 팔아줄 겸 나도 차 한 대 사야 되니까 BMW X5를 사러 갔어요. X5를 사러 갔습니다. 막 이제 주문을 하려고 이것저것 견적을 내고 있는데 저희 아들 왈, 아빠 잘 봐봐. 친구들이 아빠 차 뭐야 그랬을 때 BMW야. 이거 와. 아빠 차 뭐야? 포르쉐야. 이거는 조금 많이 다르지 않냐. 그러면 이왕이면 포르쉐가 낫지 않냐. 그래? 그럼 한번 건너편 가보자 이랬어요. 갔더니 견적이 한 3천 정도 차이 나는데 월 리스료로 따졌을 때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 이 차가 그렇게 멋있어? 멋있대요. 그래서 어쨌든 아는 사람이 이렇게 연결해서 그 차를 샀어요. 저는 뭣도 모르고 샀습니다. 제가 사러 갔나요? 제가 카이엔을 사러 갔어요? 포르쉐? 아니죠. 저희 아들이 아빠 차가 포르쉐야. 이게 훨씬 더 뭔가 있어 보인다 그래서 얼떨결에 샀어요. 맞죠? 집에 갔는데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포르쉐 카이엔 2018년에 작성한 거니까 2018년 하고 밑에 신형이라고 써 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그 신형이 내가 빚 다 갚을 시점에 나올 거라는 얘기도 없었어요. 근데 정확하게 써 있더라고요. 신형. 제가 샀어요? 그러니까 제가 주문한 대로 받아야 되는데 주문한 걸 깜빡하고 다른 걸 받으려고 하니까 그분이 그렇게 얘기한 것 같아요. 야, 네가 주문한 건 저거야. 우리 아들 시켜서. <laughs> 맞죠? 네가 주문한 건 저거야. 근데 왜 다른 거 받으려 그래? 이렇게 얘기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소름이 끼치는 거예요. 맞죠? 여러분들은 주문한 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주문한 대로.
배터리 만땅인데? 아, 주문한 대로 받아요. 그래서 잘 작성해야 돼요? 그냥 대충 작성해야 돼요? 그럼 지금 다시 바꿔야 되겠죠? 장바구니? 그죠? 그죠? 그래서 그 전거 주문 취소하지 마시고 오면 좋은 것들이 있을 테니 거기다 기를 다시 불어넣으세요. 내 마음을 불어넣으세요. 아, 이거 주문서였구나. 그냥 생뚱맞게 만들라고 한 소리가 아니었구나. 이 주문서를 다시 작성하는 거를 해보세요. 그리고 명확하게 쓰십시오. 우리 집에 언제쯤 왔으면 좋을지. 언제쯤 왔으면 좋을지. 날짜를 꼭 적어주셔야 돼요. 날짜. 제가 그 두 번째 만든 드림보드 사진 저기 있는데 거기에 그때는 제가 약간 바빠가지고 막 붙였어요. 빠르게 해야지 사진 찍어준다니까 저거 폴라로이드 사진 찍으려고 빠르게 작성하다 보니까 근데 저기에 다이아몬드 날짜 보시면 제가 그 날짜에 됐더라고요. 소름 끼치는 거 아닙니까? 주문을 잘못해도요, 믿고 기다리면 옵니다. <laughs> 이해가 되세요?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저는 진짜 저 드림보드 만들 때마다 소름 끼치는 일들이 되게 많아요. 제가 처음 만든 드림보드는 다 완성이 됐고 두 번째 만든 드림보드에 약 한 40% 정도가 끝났어요. 끝. 거기에도 써 있더라고요. 저희 엄마 집 사주기 3억짜리라고 써 있었어요. 아, 진짜 그렇게 써 있었어요. 그리고 선학동, 동까지 써 있었어요. 그리고 우리 엄마 높은 거 좋아하니까 그 중간층 정도, 한 15층, 16층, 17층 정도라고 써놨어요. 15에서 17층 사이. 이렇게 써놨어요. 16층 됐어요. 2억 9,400이었고요. 그죠? 600만 원 수수료로 뗐다고 생각했어요. <laughs> 근데 어쨌든 부동산 비용까지 한 3억이라고 하고. 써 있었다니까요, 그게. 여러분들 다시 작성해야 돼요? 꿈판 한번 다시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그 주문서의 기운이 여러분들한테 택배기사가 정확하게 배달합니다. 정확하게. 그래서 내가 왜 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나면 모든 일들이 쉬워져요. 맞죠? 제품도 사업도 내가 하는 방향도 정확하게 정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늘은 내가 진짜 진심으로 왜 이거를 해야 되는지 간략하게 소개드리는 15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꿈판 다시 만드세요. 알겠죠? 네, 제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